요즘 엄마들 안녕하세요, 이지연입니다. 요즘 아이들 삼시세끼 밥 해주는 거 힘드시죠? 저도 진짜 힘들어요. 근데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쉽게 맛있게 그리고 내 정성 넣어서 먹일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시판되는 반조리 식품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에다가 약간의 나만의 팁을 넣어서 조금 더 맛있게 나만의 스타일로 끓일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없을까 몇 가지 제가 좀 고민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냥 집에서 하는 스타일로 여러분께 몇 가지 요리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자, 먼저 해볼 거는요, 된장찌개예요. 요즘 어, 시판되고 있는 차돌 된장찌개가 많아요. 사실 차돌 따로 사고, 그 다음에 된장 준비하고, 채소 준비하고, 멸치 육수 내고 이런 거 다 없이 그냥 저는 요거 차돌 된장찌개 보시면 돼요. 그리고 달래. 저는 냉이도 넣어보고요, 달래도 넣어봤는데요. 뭐든지 좋습니다. 요 달래하고 표고버섯, 그 다음에 된장찌개, 요렇게만 있으면 나만의 달래 된장찌개를 끓일 수 있답니다. 해볼까요? 이거를 넣을게요. 그냥 끓이면 돼요. 그쵸? 이렇게 잘 보면 채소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어, 제가 배운 건데 선생님한테 배운 거 기둥 따기. 그래서 요거는 어, 재료들을 봤을 때 요렇게 넣으면 좋더라고요. 저는 된장찌개. 그다음에 달래는 무심하게 준비 끝. 그다음에 집에 그냥 파 있잖아요. 파. 사이즈를 봤을 때 요 정도 면 끝. 얘네는 바글바글 끓을 때 들어가면 끝. 다음 요리 할까요?
너니?
<laughs> 자, 드디어 끓기 시작했습니다. 열어볼까요? 어, 그래도 보세요. 내가 넣은 표고버섯이 아주 생생하게. <laughs> 그리고요, 여기다가 그냥 바로 달래, 그다음에 파, 파 조금. 자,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우리 선생님들이 하시는 말씀 있잖아요. 한 소끔 더 끓여내면 끝! 여기에 여러분 정말 집에 있으시면 진지개 호박, 무, 감자 떠오르시죠? 그 다음에 두부도 반 잘라놓은 거 남은 거 있으면은 그냥 두부 넣으시면 되고, 그러면 아주 훌륭해져요. 아무것도 안 해도 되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고춧가루 탁탁 위에 이렇게 고명처럼 이렇게 얹으면 아주 훌륭해진답니다. 지금 달래 향이 많이 나고요. 확실히 표고는 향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 바로 딱 집어넣는 게 굉장히 고급지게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하거든요. 자, 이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무하고 고기도 있잖아요. 그쵸? 자, 자, 어떠세요? 자, 이번에는요, 아이들이 급히 볶음밥을 찾을 때 일단 냉동 볶음밥을 꺼내볼까요? 요즘 뭐 깍두기 볶음밥, 새우 볶음밥, 뭐 곤드레 나물밥 많이 나와 있어요. 그쵸? 근데 요것만 또 주면은 우리가 살짝 미안한 마음이 들 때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뭔가를 또 넣어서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딱 여러분 열어보셨을 거예요. 요렇게 준비가 돼 있죠? 그냥 바로 볶으면 돼요. 그쵸? 통새우 볶음밥을 꺼냈잖아요. 여기에 제가 더 넣을 것은요, 바로 파인애플과 굴소스. 아이들 좋아할 것 같죠? 요거를 넣으면요, 약간 동남아 풍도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있으시면 요거 대신에 피시 소스를 쓰셔도 되고요. 매콤한 맛을 좋아하시면 요거 대신에 두반장을 쓰셔도 돼요. 근데 저는 이제 그냥 아주 그냥 노멀하게 파인애플과 굴소스 약간을 넣어서 좀 새로운 볶음밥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파인애플은 솔직히 뭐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는 거 쓰셔도 되고요. 먹다 남은 파인애플 가지고 계신 것도 괜찮고요. 이건 아예 이렇게 썰어져 있어요. 근데 국물은 당연히 빼야겠죠. 자, 그래서 이게 새우볶음밥이기 때문에 여기에 잘 찾아보면 새우가 있거든요. 새우가 이만하잖아요. 그러니까 요 사이즈에 맞춰서 한 반 정도만 갈라도 될 것 같아요. 그쵸? 반씩 나눠줄게요. 어, 솔직히 이거 뭐 굳이 하시면 안 갈라도 됩니다. 자, 그러면 열고 준비는 끝났어요. 볶아볼까요? 저는 아이가 둘이니까 이 인분 들어갈게요. 잊지 마세요. 센 불로 볶으셔야 됩니다. 요리는 정성이에요. <laughs> 우리 피디 왜 웃지? <laughs> 여기 새우들 보이시죠? 새우도 꽤 많이 들어있어요. 어느 정도
와우.
볶아진 느낌이 나죠? 자, 이렇게 하고 파를 이렇게 칼집을 내서 이렇게 적당한 크기가 되면 됐죠? 그래서 파가 있으시면, 근데 오늘 제일 중요한 건 파인애플이니까 그래서 한 번 더 파한테 조금 더, 그쵸? 이렇게 해서 여기에 이제 굴소스 들어갑니다. 저번에 한번 팍 나온 적이 있어서 너무 놀래가지고 항상 이렇게 숟가락에, 그리고 여기에다가 그래서 여기 밥이 많이 볶아지고 있어. 파인애플은 마지막에 예쁘게. 그리고 이렇게 하면서 파인애플에 남아있는 수분기도 좀 날려주는 게 고슬고슬한 볶음밥 되기에 더 좋더라고요. 끝났습니다. 그리고 우리 어린이들은 예쁜 걸 좋아하니까 이렇게 해서 엎어볼까요? 아, 잘 돼야 될 텐데. 하나, 둘, 셋! 짜잔! <laughs> 볶음밥 끝. 자, 이번에는요, 김치찌개를 끓이는데요. 일단은 역시 반조리 식품을 어떻게 하면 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 저는 어떻게 준비했냐면요, 요거에다가 파, 김치, 식초를 넣으면 새로운 맛이 납니다. 김치는요, 사실 제가 촬영 때문에 따로 돼 있는 김치를 가져왔는데 집에 요 정도 남은 꺼내놓은 김치 그렇게 준비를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끓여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소스하고 건더기가 따로 돼 있네요. 음, 어떻게 하라고 써져 있냐면요, 끓이는 방법, 육수와 양념장을 함께 섞어서 데우면 됩니다. 그러면은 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수! 육수도 잘 흔들어서. 자, 오, 두부도 잘 들어있어요. 그리고 두부 김치찌개 김치 소스. 이건 아마 김치하고 어, 김치찌개 국물 내는 거 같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요렇게. 아, 약간 이게 볶음 김치처럼 돼 있다. 그래서 얘를 잘 섞으면, 그쵸? 잘 섞으면 찌개가 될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저는 배추김치를 조금 더 넣을게요. 자, 그럼 김치가 풍성해지죠? 이때 여러분 떠오르시죠? 참치 넣으셔도 되고 집에 만약에 돼지고기 있으면 그것도 넣으셔도 돼요. 근데 이제 없어도 끓일 수 있다는 거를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그 다음에 끝났어요. 이제 끓, 끓으면 되고요. 식초를 나중에 한 방울. 왜냐면요, 더 시큼한 찌개 맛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살짝 식초를 넣는 편이거든요. 그럼 끓는 거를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김치찌개가 끓기 시작했습니다. 짜잔! 오! 이게 이제 끓기 시작한 거니까 더 버글버글 끓으면 되거든요. 어, 맛있는 냄새가 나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파를 아까 했듯이 요렇게 해서, 자, 요 정도 들어가면은 파 향이 확 나죠? 그리고 여기에 식초를 한 숟갈 정도? 그래서 식초가 들어갔으니까 다시 얘가 바르르 끓어오르면 파를 넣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파가 숨이 죽으면 김치찌개 끝! 불었어요. 이제 담아볼까요?
자, 훌륭해요. 짠, 김치찌개 완성. 자, 이번에는 떡볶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다 한 번쯤은 해보셨죠? 자, 열어서 능숙하게 여기다가 떡볶이 떡을 씻어서 이렇게 하면 안 튀어나와요. 자, 씻었죠? 떡을 씻어놓고 물을 분량대로 준비를 하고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아마 건조시킨 것 같아요. 건조. 다가 호로록 다 넣을게요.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양배추와 파! 요거 두 개만 들어가도 굉장히 고급지고 양이 많이 불어요. <laughs> 이거는 그냥 뚝뚝 써시면 돼요. 뚝뚝. 뚝! 이 정도 크기. 우리 그 대학 시절에, 학교 다닐 시절에 닭갈비집 양배추 사이즈. 그쵸? 여러분 기억나시죠? 그래서 요거를 같이 끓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어묵이 들어가면 훨씬 더 훌륭하겠죠? 파는 저는 사실은 조금 이렇게 어슷하게 크게 크게 써는 편이에요. 떡볶이만하게 보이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썰어서 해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이게 아무것도 안 넣어도 양배추에서도 물이 나고, 그리고 양배추에서도 단맛 나는 거 아시죠? 그래서 맛있어져요. 그리고 지금 이제 떡에서 약간 뭐랄까요, 찐득찐득한 전분이 나오니까 걸쭉해지기 시작하죠. 그러니까 더 떡볶이스러워졌어요. 그래서 한 번 더 버글버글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된 것 같아요. 아까보다 걸쭉해졌어. 오! 이제 파가 들어갈게요. 파는 이렇게만 해주면 끝. 네, 다 됐습니다. 이제 담아볼까요? 파를 최대한 맨 마지막에 담아요. 아, 차비, 차비 맛이다. 오, 좋아. 자, 뭐 별거는 아니에요. 그쵸? 별거는 아니지만 너무 힘들고, 아, 오늘 저녁은 뭐 하나, 나 오늘 또 이렇게 하루 종일 부엌에 있나, 이런 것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는 마시고요. 가끔은 정성스럽게 준비된 반조리 식품들도 많으니까 이용하시되 조금 더 집에 있는 식재료들을 활용을 해서 함께 mix and match 해보신다면은 훌륭하게 한 끼 멋들어지게 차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 엄마들 잘 지내시고요. 힘내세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신청은 사랑입니다.